석류 정지용. 장미꽃처럼 곧게 피어간 화로의 숯불. 입춘 때 밤은 마른 풀 사르는 냄새가 난다. 한겨울 지난 석류 열매를 쪼개어 홍보석 같은 알을 한 알 두 알 맛보노니 투명한 옛 생각 새로운 시름의 무지개여. 금붕어처럼 어린 여릿여릿한 느낌이여. 이 열매는 지난해 시월 상달 우리들의 조그마한 이야기가 비롯될 때 익은 것이오니 작은 아시아 가녀린 동무야, 남몰래 깃들인 내 가슴에 졸음 주는 옥토끼가 한 쌍. 옛 못 속에 헤엄치는 흰 고기의 손가락 손가락 외롭게 가볍게 스스로 떠는 은실 은실. 아, 석류알을 알알이 비추어 보며 신라 천년의 푸른 하늘을 꿈꾸노니.